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키핑장입니다. 저는 오늘은 오전에 병원 가는 날짜를 착각해가지고 병원까지 갔다가 마침 병원 하기로 한 김에 통증의학과 가가지고 어깨 주사를 맞고 그렇게 하고 이제 오전부터 키핑장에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키핑장에서 오늘은 이것저것 하고 분갈이도 좀 많이 했어요. 그동안은 화분 만들러 다닌다고 분갈이를 좀 등한시 했더니 2022년도 거도 있더라고요. 저는 1년에 한 번씩 한다고 분갈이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22년도 거 안 남기고 다 하려고 했는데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제 몸이 예전 같지 않구나, 나 아직 조금 무리하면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즐기면서 해야지 취미생활을 일처럼 하면 즐겁자고 하는 게 즐겁지가 않잖아요. 물론 즐거운 걸 할 때는 힘들어도 재미가 있지만 이왕이면 더 행복하게 즐기기 위해서 오늘은 이제 그만하고 이제 좀 쉬려고요. <laughs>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죠? 집에 가기 전에 영상을 찍게 된다고. 오늘도 역시 그렇게 됐습니다. 오늘은 적심도 하고 분갈이도 하고 분갈이 한 아이들 약도 뿌리고 뭐 이런저런 처치들을 많이 했어요. 요거는요, 에케문스톤인데요. 요게 하엽이 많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화분 속에서 자리를 못 잡았어요. 그래서 뽑아 보니까 목대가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바짝 뿌리를 다 커팅을 했더니 뿌리는 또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요 까맣까맣한 부분이 저는 되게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목대만 보면 이 에케문스톤이 얼마나 컸는지 좀 얼마나 오래됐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요거 꽤 된 건데 근데 왜 자꾸 중간잎이 하엽이 질까 싶어서 하엽 제거 다 하고 깍지약 뿌려가지고 놓고, 어제 저희 키핑장에서는 전체 방제를 다 했지만서도 그래도 원래부터 깍지가 생겨 있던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깍지약이 있어서 깍지로 약으로 전부 다 죽일 수는 없다고 합니다. 이 생장점 속까지는 약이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빽빽한 구조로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그 속을 파고들어서 약이 들어가기도 힘들고 또 약에 이제 전부 다 깍지가 죽는다고 볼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깍지약을 할 때는, 깍지가 생긴 걸 처치할 때는요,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깍지약을 타가지고 물에 타서 이제 비율 잘 맞게 희석하셔가지고 깍지약에 다육이를 퐁당 담갔다 꺼내서 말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도 또 퐁당 담갔다 말리고 연속 3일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말리거나 이제 다육이가 꼬들꼬들하게 말려서 약물이 그냥 자연 건조되도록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화분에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그거만큼 확실한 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오늘 제가 본 다육이들은 다 뿌리 속에 있는 깍지가 조금씩 조금씩 있었어요. 많이 있는 게 아니고 조금씩 눈에 보이진 않지만 깍지가 있겠죠. 그렇지만 잎장에는 깍지약이 다 들어갔을 거라는 가정하에 뿌리 쪽은 제가 약을 따로 하고 조금 말렸다가 그냥 심어 주었습니다. 지금 이제 다육이를 보니까 제가 가을에 심었던 아이들도 뿌리가 안 내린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100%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육이가 화분 속에서 흔들린다, 이것도 100% 문제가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제 있는 다육이들은 싹 뽑아서 정리를 한번 해보고, 아, 혹 내가 심은 지 얼마 안 됐다 하더라도 다육이가 활착할 시간이 지났는데 활착을 하지 않고 있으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두 번이든 세 번이든 주저없이 뽑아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뽑았을 때 이상이 없는 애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상이 있는 아이들은 그렇게 뽑아서 관리를 해주고, 또 분갈이 해야 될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은 제때 분갈이를 해주는 게 벌레와 또 균의 위험성에서 배제되는 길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어제 깍지약을 방제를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요렇게 하얀 분 나는 아이들은요, 깍지약을 치고 나면 이 잎장 속에 이 하얀 분기 성분 때문에 안 들어가요. 다육이들 그 약이 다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잎장에 물이 고이거든요. 그래서 물 고인 아이들은 좀 털어줘야 돼요. 그래서 오늘 그 작업을 했고, 또 여기 보면 여기 러블리 로즈가 있잖아요. 근데 이 러블리 로즈가 잘 컸는데 목대가 너무 가늘은 거예요. 그래서 얼굴은 어느 정도 형태가 나왔는데 목대가 가늘길래 화분에 있는 이 흙을 바꾸고 상토를 조금 더 넣어서 했습니다. 그래서 옷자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좀 목대가 좀 통통하게 자랐으면 싶어서 그렇게 바꿔봤고, 또 창 쪽 분갈이를 좀 많이 했어요. 오늘은 창들이 뿌리가 흔들리거나 분갈이를 했는데 자리를 못 잡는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자, 창 쪽으로 옮겨왔습니다. 요 아이 립스틱 군생인데요.
이걸 작년 10월 달에 분갈이를 했더라고요. 근데 뿌리가 안 내려요. 활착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뽑아서 다시 보니까 뿌리 안쪽 부분에 깍지가 살짝 생기려나 하는 기미가 보였어요. 깍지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벌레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깍지 약을 치고 뿌리를 다시 커팅을 한 다음에 요렇게 흙 위에 앉혀 놓았습니다. 그리고 흙 성분 속에 다른 흙보다는 상토를 조금 더 넣었어요. 뿌리 활착을 잘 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요거는 분갈이 해줬고, 또 다른 아이들도 보면 이렇게 다육이를 살짝 밀었는데 이 아이 안 흔들리잖아요. 이렇게 세게는 안 흔들리잖아요. 근데 요거는 많이 흔들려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해 주었습니다. 움직이질 않아요. 뿌리를 내리죠. 그래서 뿌리 잘 내리라고 이렇게 고정을 해놨고, 또 이 아랫단 아이들 쪽에서도 이렇게 찾다 보면은 여기 니폰마리아거든요, 이 아이가. 근데 이거도 이제 지인님께서 주신 거를 벌레가 있다가 뿌리를 커팅해서 앉혔는데 겨울 내도록 뿌리를 못 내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처치를 했고, 또 저기 끝에 요렇게 이 창 자리의 끝으로 가보면 이거 몰개인이거든요. 몰개인인데 뿌리도 건강하고 깍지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분갈이를 해줬고 흙갈이 했어요. 흙갈이. 화분을 다육이들이 옮길 때마다 다른 화분으로 바꾼다면 아마 벼락부자라도 금방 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분갈이만 해줬고, 여기 빈자리 보이시죠? 여기 빈자리에는 퍼플 에보니가 있었어요. 근데 목대가 오래돼서 퍼플 에보니를 좀 대품으로 이렇게 키워보려고 여기 아래에 있던 아이는 적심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커팅을 좀 했어요. 뿌리 커팅을. 그리고 말려서 지금 약을 뿌려놨기 때문에 말려서 다시 심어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기 호주핑크, 요 아이도 호주핑크인데 좀 오래된 아이예요. 4월 때부터 묵은 아이였어서 요 아이도 커팅 가깝게 해서 놓긴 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세상에 이 아이는 목대가 이제 오래된 아이라고 티를 내는 것인지, 보통 창들 목대 끊어보면 연두색이거든요. 얘는 호주핑크는 보라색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까맣게 상처 있거나 아픈 게 없어서 약 뿌리고 말려서 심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육이들은 이제 예쁘게 잘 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화분 만들러 다닌다고 너무 신경을 안 썼더니 아이들이 아픈 것도 모르고 병이 든 것도 몰랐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반성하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렇게 키핑장에서 다육이를 이제 케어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혼자 앉아서 조용조용 일을 하다 보니까 꽤 그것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아주 사회성이 없는 것은 아닌데 혼자 조용조용 일하니까 누구한테 불려다닐 일도 없고 또 누구 쫓아다녀야 될 일도 없고 내 할 일만 해도 돼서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키핑 생활의 묘미 중 아닐까? 그래서 여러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좋지만 아, 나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꽤 괜찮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호두는요, 오늘도 이렇게 키핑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제 일과를 공유하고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바쁜 봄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호두엄마 영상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